중요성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지금 식품의 안전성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식재료라든지 우리 국민들의 식품 안전에 대해서 그 중요성이 정말로 높아져 가고 있는데요. 이런 식재료에 대해서 특히 농산물에 대한 그런 농약 잔류라든지 여러 가지 나쁜 이물질에 대한 그런 미리 걸러는 그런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GAP 관련 토론회를 열고 있는데요. GAP가 이런 농산물을 생산지부터 이 식탁까지 안전 관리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그런 제도이다 생각을 합니다.
그럼 HACCP 제도와 GAP 제도의 차이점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HACCP은 아무래도 주로 가공식품의 그런 안전성을 점검하는 게 위주고요. GAP는 주로 농산물에 대해서 생산지부터 안전성을 관리하는 그런 제도이고요. 두 가지 제도가 우리 식탁의 식품, 식재료의 안전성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제도다 생각을 합니다. HACCP은 그 중요성이 많이 강조가 돼서 지금 웬만한 또 시민들은 HACCP이 어떤 제도라는 걸 알고 있다고 보는데요. GAP는 실제로 그게 어떤 제도인지 아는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GAP 제도는 2006년부터 우리 농산물의 안전성을 관리하기 위해서 도입된 제도인데 그 역사에 비해서 그 제도가 좀 까다롭고 또 여러 가지로 이 복잡한 측면이 많아가지고 실제로 제도가 실효성 있게 운용되지 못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2014년도에 이걸 보다 단순하게 하는 그런 제도 개선을 한 바가 있고요. 이제 좀 더 국민들이 실질적으로 GAP 제도를 통해서 농산물의 안전성을 담보할 수 있고 좀 더 확산될 수 있도록 오늘 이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국민들이 좀 더 GAP 제도에 관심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실효성 있는 이런 제도가 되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정부의 과제고 우리 국회의원의 과제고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고민해야 할 정말로 중요한 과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존의 식품이나 이런 분야에서는 HACCP 이런 제도가 있었지만 우리 정말 이 농산물 이런 생산품에 대해서 농지부터 이렇게 관리하는 이런 안전성 관리, 이 GAP 제도가 정말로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우리나라가 2006년인가 도입이 됐죠. 도입이 됐지만 아직 GAP 제도가 이런 모든 생산자나 이런 유통이나 이런 데에 아직 확립이 되어 있지 못한 지금 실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정말로 안전한 이런 식자재나 이런 식료품이 우리가 확보돼서 식품 안전을 확보를 할 수 있으려면 GAP 제도가 보다 많이 확대가 돼야 되고 또 그게 또 개선할 점은 좀 개선하고 이렇게 할 필요성이 분명히 있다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 토론회가 GAP 제도를 보다 근본적으로 고민하고 또 많이 확대해서 국민들의 이 먹거리 안전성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키는 그런 실효성 있는 토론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고 이게 소비자 입장 그리고 생산자 입장에서 다 점검을 해서 정말 안전한 대한민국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되는 오늘 자리가 되길 기대합니다.
이 식량은 결국은 우리가 보는 안보, 배고플 때 배 채우는 그것이 아니라 식량 무기가 돼버렸습니다. 식량 많이 갖고 있는 나라가 무기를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에는 이미 식량 무기와 이렇게 공동원이 주제를 놓고 토론하는 걸 봤습니다. 우리나라는 쌀은 나름대로 좀 여유가 있어서 90한 2% 이렇게 생산되지만은 나머지 콩, 밀, 옥수수, 보리 이 사곡은 우리가 전부 합해도 18%밖에 안 되는 거예요.
최근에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국민적 관심도가 대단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안전한 먹거리와 관련돼서 다양한 정책이 추진되고 있는데 GAP와 좀 유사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이 최근에 PLS 제도인 것 같습니다. PLS 제도는 농약 잔류허용 기준을 지금 정해서 농민들이 직접 이 문제에 대해서 접근하도록 하고 지금 한 102일이 지났는데요. 안정적으로 정착되어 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일본 나고야 대학의 오사와 교수가 이런 논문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일본이 세계 최장수 국가라는 것은 누구도 다 알죠. 이 장수 국가인 것을 역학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의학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식품 소재의 발전이라고 했습니다. 그 식품 소재를 더 들어가 보니까 우리 오늘 논의하는 GAP와 유사한 안전한 식품 소재가 일본의 장수 국가를 만들었다고 하는 그런 논문을 최근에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2003년도부터 2019년 현재까지 AI가 여러 차례 발생한 일이 있지만 지금까지 우리 국민 그 어느 누구도 AI로 병원에 입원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행사를 주최한 사단법인 대한민국GAP연합회 회장 정덕화 석좌 교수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GAP 제도라고 하는 것은 소비자에게 안전한 농산물을 공급하기 위한 안전관리 제도입니다. 여러분들 가슴속에 혼란을 겪고 있는 친환경 제도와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친환경 제도는 환경을 살리기 위한 지속 가능한 농법이기 때문에 그 의의가 대단히 크고, 친환경 제도는 친환경 제도대로 발전시켜 나가야 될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GAP 제도가 활성화되려고 하면은 정치권에서 정확한 이해와 협조가 대단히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 이 모임이 국회에서 토론회가 개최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의 이 행사가 갖는 의미는 앞으로 GAP 활성화에 굉장한 영향을 줄 것입니다. 소비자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농업제도인 GAP 제도를 바르게 알고 알리는 이런 노력을 여의도에서 계속해 나간다고 하면은 우리 농촌이 합리적으로 건강하게 되살아날 수 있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될 거다.